경력자분, 네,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냥, 그냥 숨어있는 운동 고수 되고 싶어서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
어, 한 몇 년 정도?
어, 정확히 이 학년 때부터 이제 좀 좀 했으니까는 거의 한 해봤자 횟수로는 팔, 구 년 정도.
오, 팔, 구 년. 그래도 짬밥이 상당한 우리 경력자.
네, 그만큼의 기술은 안 나올지도 모릅니다.
어, 한번 이렇게 하는 친구가 또 초심자니까 좀 이렇게 조절해가면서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우리 초심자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네.
지금 <clears throat> 현역 군인입니다.
어, 현역 군인. 군인의 패기를 보여주는 겁니까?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휴가고 오늘 복귀해요.
아, 열정이.
복귀 전에 한번 열심히 맞아보고 복귀하겠습니다.
어. 어. 요즘 군대 구타 없어져가지고 여기서 좀 맞고 들어가야 돼. <laughs> 네, 스물일곱 살 동갑내기끼리의 자, 가벼운 스파링 몇 분 몇 라운드 한번 해볼까요?
삼 번 삼 라운드.
오, 삼 분 삼 라운드? 일단 삼 분 이, 이 라운드나 삼 라운드 정도로 한번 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 자, 경력자와 초심자의 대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급은 초심자가 조금 더 나가는데 가볍게. 어, 라운드 뭐 자세는 좋아. 오, 원투.
위아래로
오, 눈 좋아요 지금. 확실히 경력자 눈이 좋습니다. 자, 우리 피지컬이 더 좋기 때문에 지금 리치를 좀 많이 살리기 위해 잽을 많이 써주는 게 좋습니다. 어, 원, 원바에. 오, 오, 원 어퍼 스트레이트까지. 어, 좋아요. 지금 경력자분은 조금 이렇게 한번 보면서 어떤, 아, 저 우리 초심자, 아, 그렇죠. 가바, 카바 바짝 올리고 있어야죠. 어, 그래도 어퍼 스트레이트 좋습니다. 지금 살짝 지금 힘을 좀 아껴가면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오, 지금 약간 밸런스가 무너져가지고 중심 잡아라는 얘기가 나왔고. 어, 어, 지금 나오는 타이밍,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조심해야 돼요. 본인 주먹을 낸 그 다음에 치고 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고. 지금 경력자랑 하고 있기 때문에 카바를 단단하게 하고 지금 전략을 좋아요. 오히려 저 카바를 어떻게 뚫어내느냐. 아우, 주먹도 잘 나오고.
걸리면은 원투까지 또 나와.
세게 때릴 필요 없어요. 그렇지. 카바 툭툭툭 두들겨 주다가
스트레이트 끊는.
안으로 파도 되고. 아, 지금 어퍼 잘 넣고. 그, 그 카바 좀
어퍼 더블을 나가지.
어.
하나씩 나가지 말고 그냥 잽 뽑으면
아, 나이스. 자, 또 다시 카바. 자, 카바를 한번 뚫어보세요. 안으로 파도 되고, 그렇지. 아래 위로 줘도 되고.
끊어.
어, 나이스 라이트.
세게 안 때려도 돼.
어, 압박 좋습니다, 지금.
힘 내도 돼. 붙었으면 상혁아 내야지. 주먹 내야지. 붙었으면 내는 거야.
아, 원투.
붙으면 내.
어, 지금 상당히 선전하고 있어요.
너가 다가왔으면은 내. 같이 내. 맞아.
아, 라이트 큰 거. 지금 카바를 내리니까 바로 맞는 거예요.
카바 잘해봐.
아, 슥박.
뒷손, 뒷손 바깥에
아, 아, 지금 배로 갔다가 위로 올라가니까 한 대 허용.
카바 끊어야 돼.
아, 슥박. 좋죠.
힘 세게 안 줘도 돼. 끊어.
툭툭.
또 붙으면
그렇죠. 압박. 카바 압박.
흔들면서 상혁아 흔들어.
그렇지.
가만히, 가만히 서 있지 말고.
그렇죠. 거기서.
내야지. 내. 그냥 내. 안 맞아도 내. 세게 안 때려도 돼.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붙었으면 그런 거 내라고. 됐다. 배도 안 붙고.
어, 어퍼.
어퍼 말고 배로 몰아야지.
카바 바짝 보면서. 아, 지금 잘 피했죠.
흔들어. 흔들어. 가만히 서 있지 마.
아, 카바가 좋으니까 일단 카바를 두들기면서. 그렇죠. 바디 후 이런 식으로 흔들어 놔야죠. 그래야지 카바가 빨리 깨집니다.
내 같이 내야 돼. 같이 내야 돼.
원투 스트레이트 카바 상당히 좋아요. 어, 같이.
같이 내.
같이.
같이 내. 상혁아.
보고, 보고.
보다가 같이 내. 잘 봐.
같이 나와야 돼요. 주먹.
같이 내.
어우, 잘 버텼어요. 그렇지.
같이 내봐.
어우, 카바가.
같은 거리야.
오케이. 삼 라운드 끝.
어.
아, 지금 둘 다 상당히 잘했어요. 아, 방금 우리 초심자랑 경력자랑 스파링을 했는데 지금 경력차가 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꽤 이렇게 뭐 물론 조금 뭐 이렇게 힘 조절을 했으면 해, 해, 했겠지만 이게 삼 라운드를 버틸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카바예요. 카바. 이 초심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초심자들이 많이 지-, 저지르는 그 실수가 뭐냐면 스파링을 하면 공격 한번 해봐요. 그러면 이렇게 이거 카바가 내려가요. 공격해봐. 이렇게 맞으니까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카바를 하더라도 공격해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막, 막 맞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딱 붙이고 고개도 안 숙이고 딱 이렇게 있으니까 웬만한 카바에 다 카바가 걸리면서 삼 라운드를 버틸 수 있는 거죠. 카바 상당히 좋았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 카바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좀 아쉬운 거는 공격 후에, 그러니까 카바 해봐, 잽 해봐, 바로 이걸로 이게 그냥 공격해봐. 그 다음이, 그 다음이 그러니까 공격한 그 다음 타이밍이 가장 잘 맞는 타이밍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카바를 바짝 하고 있어. 카바를 바짝 해봐. 바짝 하고 있으면 별로 때릴 데가 없어. 때릴 데가 없는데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때리다 보면 이 빈틈을 향해서 때리는 거고, 본인이 카바 하다가 먼저 공격할 때 공격해봐. 공격하면 그 다음이 맞, 맞, 맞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반적으로 카바를 아까처럼 카바를 하되 원투 해봐. 원투 하고 바로 카바를 하든지 아니면은 위빙, 위빙 같은 걸 해줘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툭툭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봐봐, 원투, 원투하고 위빙 나가고. 자, 이제 나한테 해봐요. 시작. 이런 식으로 나가버려요. 왜냐면은 보고 있다가 때리려고 툭 하기 때문에. 근데 그때 흔들어주면, 아니면은 ducking으로라도 흔들어주면, 아니면 빠지거나 그걸 해야 되는데 카바 바짝 하고 젭, 잽, 잽 해봐. 그러니까 바로 계속 그 타이밍만 노리는 거야. 나오는 타이밍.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노리니까 그거를 좀 조심하면은 될 것 같고, 우리 경력자분도 한번 와보세요. 경력자분은 조금 아쉬운 게 좋은데 카바. 카바를 바짝 하면 이 카바를 잘 못 뚫어내는, 좀 힘들죠 생각보다.
아, 그쵸. 힘주고 있으니까, 네.
힘을 깍 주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 카바를 뚫어내려면 여기다가 아무리 찍어봐야 의미가 없는데, 근데 이거를 이, 이쪽을 많이 두드려야 돼요. 훅이나 옆이나 여기를 두드리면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게 올라가게 돼 있어, 사람이. 근데 너무 여기를 두드리니까 안 되는 거고, 옆을 두들기거나 밑을 좀 두들겨 주거나. 그러면 옆을 두들기면 이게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를 때리거나 아니면 밑을 주고 위를 주거나 이런 식으로 좀 섞어줬으면 상당히 좋았고, 그다음에 카바를 단단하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단단하게. 단단하게 하면 안 뚫릴 것 같잖아요. 안으로 파면, 그러니까 가로 주먹으로 말고, 가로 주먹으로 말고 세로로, 세로 주먹으로 파면 이게 뚫려요. 글러브 특성상. 꽉 해봐. 이건 안 뚫려. 근데 이건 뚫려요. 이거는 확 세게 때리면 뚫려요. 그러면 이제 카바 진짜 빡 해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파면, 이렇게 이렇게 파면 파, 파이거든요. 그러거나 아니면은 투투하다 이거 이거 쳐내고, 이거 이제 챔피언들이 많이 하는 거거든요.
음.
쳐내고 이런 식으로 치면은 카바 뚫리고, 아니면은 요즘 많이 하잖아요. 하다가 긁어서 긁어내요. 이런 식으로 좀 카바를 뚫어주면 상당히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뭐 궁금한 거 있어?
어,
궁금한 거 있어?
저는 일단 흔들라고 많이 주문을 해주시는데 흔드는 게 너무 힘들고
어. 리듬인데, 어, 얘기해봐.
흔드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카바만 바짝 붙이고 있거든요. 항상 스파링 할 때.
어.
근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흔들 수 있는지 그, 그 리듬을 따라서 주먹을 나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딱, 딱 한두 개에서 공격이 멈춰요. 끊겨요, 공격이.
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리-, 지금 보면 아까 전에 딱 이러고 이러는데 이런 식으로 했거든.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지금 경영에서는. 근데 자꾸 흔들으라는 이유는 자꾸 카바에 걸리더라도 일단은 데미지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해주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두 개 걸릴 거 한 개 맞고, 네 개 걸릴 거 세 개 맞고 이러니까 한 개씩 빗나가고, 그 다음에 이 타이밍 보세요. ducking 타이밍인데 흔들다가 이러다 보면 잽 한 번만 더 해주겠어요? 이렇게 됐어 만약에. 그럼 바로 이 공격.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흔들다가 뭐 걸리겠지. 걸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피해주면 그럼 바로.
어,
그러니까 이쪽으로 빠졌을 때는 오른쪽, 이쪽으로 빠졌을 때는 왼쪽 공격이 되는 거니까 그 타이밍을 노리고, 그 다음에 맞췄을 때 아까 한 번 더 들어가는 거는 막 흔들다가 빡 맞췄어. 그러면 살짝 물러나 사람이. 그럼 그때 쫓아가서 때리면 세 방 연속 맞출 수 있는. 그래서 연타를 그런 식으로 하고, 요거를 연습하는 거는 섀도우 할 때 그냥 맨날 이렇게만 하지 말고 진짜 실제로 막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샌드백 칠 때도 한번 리듬을 잡으면서 two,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하면.
섀도우 할 때. 어, 감사합니다.
<laughs> 뭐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다 이제 말씀해 주신 거 다, 예, 하고, 예, 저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카바를 뚫을 때 그래서 너무 좀 이렇게 몰아치고 이런 걸 되게 잘하셔가지고 확실히 실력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잘했습니다.
어,
심 조절 많이 해주는 거죠?
네.
<laughs> 그래가지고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초심자가 그래도 경력자로 좀 할 수 있었던 거는 카바를 바짝 하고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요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 카바, 강철 카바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거를 꼭 명심하면서 스파링을 하시도록, 하시도록 제, 제가 권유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사 한번. 다음에 또 봐요.